안녕하세요 여러분, RaiRama입니다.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지금 제가 에이보르가 아닌 바심의 얼굴로 하고 있으니까요. 오늘은 어쌔신크리드 발할라에서 바심 외형으로 미리 한번 미라지를 체험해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일단 바심의 의상과 바심의 검 무기는 유비소프트 커넥트에서 보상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게임 내 어, 보상을 눌러보시면은 이제 바심의 검, 그리고 또 쭉 내리시면 바심 의상, 이렇게 보상으로 유비코인을 지불하고 얻으실 수 있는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일단 이 두 가지는 유비코인을 지불하셔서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바심 의상을 얻으셨다면은 이제 원하는 세트에다가 이제 갑옷을 어, 바심의 외형으로 어, 대장간에서 외형 변환하시면 이렇게 외형은 완성이 되고요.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바심의 얼굴이겠죠. 이 얼굴을 어떻게 바꾸느냐. 네, 얼굴은 여러분이 이제 모드를 좀 적용시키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영상 설명란에 어, 이 얼굴을 바꾸기 위한 모드 파일 두 가지 링크를 달아드릴 거예요. 어, 그 링크에서 하나씩 다운받으신 다음에 제가 다음에 설명드리는 방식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바심 외형 적용법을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설명란에 달아드린 링크에서 Forger 이 점 일 점 영 Utility 파일을 다운받으세요. 그 다음에 편한 곳에 압축을 푸시고요. 어, 압축을 푸신 뒤에 그 폴더에 Forger exe 파일을 실행시켜 주십시오. 그 뒤 Locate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러면은 이제 경로를 지정할 수 있게 뜨는데요. 경로를 발할라 실행 파일이 있는 폴더로 지정하세요. 즉 발할라 설치 폴더로 지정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해당 설치 폴더 내에 Forger Patches라는 폴더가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Eivor Customizer 파일을 또 링크에서 다운받아 주세요. 그 다음에 또 압축을 푸시고요. 압축을 풀면 Eivor Customizer 버전 육 Forger 투 파일이 나오는데요. 그것을 아까 위에 생성했던 Forger Patches 폴더 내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어, 발할라 설치 폴더 내에 Forger Patches 폴더가 있고 그 안에 Eivor Customizer 버전 육 Forger 투 파일이 이렇게 들어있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시면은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 다 완료하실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는요, 어, 다시 Forger exe 파일을 실행시켜 주시고, 어, 아래에 패치 목록이 뜨는지 확인을 합니다. 만약에 안 뜨면은 rescan을 한번 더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아래와 같이 패치 목록이 뜨실 텐데, 여기서 이제 제가 지금 체크한 다섯 가지 항목들을 똑같이 네모 박스를 클릭해서 열면, 어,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 제가 지금 이미지로 띄워드린 그 설정대로 똑같이 하나하나 다섯 가지 항목을 설정해 주세요. 그리고 이대로 파일을 끄지 말고 발할라를 실행하시면 됩니다. 혹시, 어, 발할라를 실행시켰는데, 어, 어떤 항목들이 몇 가지가 이제 적용이 잘 안 된 항목이 있다. 특히 이제 머리 스타일 경우에 이제 바뀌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마을에 문신소에 가셔서 직접 머리 스타일을, 어, 바심 헤어와 비슷한 머리 스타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바심의 외형을 완성하셨나요? 이렇게 바심을 외형을 완성시키시면은, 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최대한 바심의 모습으로 완료가 되고요. 이 왼손의 암살검 위치와 그 약지 절단 모습까지도 완벽하게 구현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얼굴은 물론 이제 머리와 수염 스타일 그리고 눈 색깔까지도 거의 완벽하게 바심의 모습과 비슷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저는 이 바심의 모습으로 암살과 전투 장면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미라지를 미리 체험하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 RaiRama였습니다.
I must be careful now. Hey, now!
Jesus, what's happening?
Right there. Time has come for you. Follow my lead. Watch my lead.
Won't survive, fool!
Stop there, you.